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마리아는 길을 떠나 서둘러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한 고을로 갔다. 그리고 즈카르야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인사하였다. 엘리사벳이 마리아의 인사말을 들을 때 그의 태 안에서 아기가 뛰놀았다. 엘리사벳은 성령으로 가득 차 큰 소리로 외쳤다. 당신은 여인들 가운데에서 가장 복되시며 당신 태중의 아기도 복되십니다. 내 주님의 어머니께서 저에게 오시다니 어찌 된 일입니까? 보십시오. 당신의 인사말 소리가 제 귀에 들리자 저의 태 안에서 아기가 즐거워 뛰놀았습니다. 행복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의 복음은 엘리사벳을 방문하신 성모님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너무 익숙한 내용이죠? 왜 익숙할까요? 네, 이틀 전인 대림 4주의 복음이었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익숙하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틀 만에 똑같은 내용으로 강론을 쓰자니 저에게는 참 막막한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강론을 준비하기 위해서 묵상을 하다 보면 종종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이렇게 똑같은 텍스트를 가지고 똑같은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묵상을 하다 보면 비슷비슷한 내용으로 흘러갈 때가 많지만, 분명 같은 텍스트인데도 똑같은 내용인데도 완전히 다른 묵상이 나오고 전혀 다른 느낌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저에게는 오늘 복음이 그렇게 다가왔습니다. 지난 주일 강론에서 저는 성모님께서 너무나 기쁜 마음으로 이 기쁜 소식을 전하고자 엘리사벳을 찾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하느님의 뜻, 내 안의 아기를 기쁨과 선물로 여기면서 엘리사벳에게 이 행복을 나누고자 찾아갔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번에 묵상할 때는 전혀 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성모님의 걱정과 불안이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지난주일 강론과는 조금 다른 시선으로 이 복음을 바라보게 된 것이죠. 왜 같은 내용으로 두 말을 하느냐 하면 이것이 바로 복음이 가진 풍성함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나의 내용을 가지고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각도로 또 다양한 내용으로 우리가 하느님을 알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모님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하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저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하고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그 모든 것을 실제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에는 성모님이 너무나 어린 시골 처녀셨습니다. 배가 불러옴을 느끼면서 성모님도 현실을 깨달으십니다. 얼마나 큰 위험에 처했는지를 느끼게 된 것이죠. 하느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들, 세상의 시선으로만 성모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에게는 당신은 그저 부정한 여인으로 느껴질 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모님은 당신을 알아줄 사람, 힘이 되어줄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바로 가브리엘 천사가 알려준 늦은 나이에 아이를 잉태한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성모님이 사셨던 나자렛에서 엘리사벳이 살았다는 유다 산악지방인 아인카렘까지 약 150km나 떨어져 있는 먼 곳을 향해 성모님은 홀로 길을 나서십니다. 얼마나 마음이 다급했던지 적어도 3, 4일을 걸릴 그 험난한 길을 어린 시골 처녀가 혼자서 서둘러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은 드디어 엘리사벳을 만나게 됩니다. 걱정과 두려움으로 얼룩진 성모님의 얼굴을 보면서 엘리사벳은 너무나 기쁘게 그분을 맞이합니다. 뱃속의 아이도 함께 뛰놀았다며 그녀의 방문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모님의 걱정이 다 날아갈 수 있을 정도로 엘리사벳은 성모님을 축하해 줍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기겁을 하였을 처녀의 잉태 소식이었지만 엘리사벳은 남들과 달랐습니다. 그녀 역시 천사의 도움으로 늙은 나이에 아이를 잉태하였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벳은 행복하십니다 하며 성모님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리라고 믿으신 분이라며 성모님의 결단을 칭찬하였습니다.
너무나 두려웠을, 또 걱정됐을 성모님의 마음이 그녀의 인사로, 이 따뜻한 환대로 풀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제서야 성모님은 당신이 얼마나 큰 선물을 받았는지, 또 얼마나 큰 영광을 얻었는지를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성모님께서는 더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두려워하시는 성모님과 그녀에게 힘을 북돋아 주었던 엘리사벳에 대한 묵상에서 저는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는 덕담 한마디가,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위해 하는 칭찬 한마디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모님이 엘리사벳에게 받았던 말 한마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배려와 칭찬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들도 엘리사벳처럼 누군가를 위해 기쁨과 행복의 한마디를 전해줄 수 있습니다. 축하와 칭찬을 통해서 우리가 하느님의 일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는 너무 인색한 나를 내려놓고, 칭찬에 인색한 나를 내려놓고 더 쉽게 칭찬하고 더 기쁘게 사람들을 맞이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군가를 칭찬하고 그들을 기쁘게 맞이한다면 이런 노력들이 모여 주님의 다가오심을 더 기쁘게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른 사람들을 위해 칭찬과 배려를 아끼지 않는 오늘 하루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